시연에 앞서서 실제 홈페이지에서 프로젝트의 흐름에 따라 전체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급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자재 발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급계획을 바탕으로 자재 발주가 이루어집니다. 이는 공급업체의 납품 메뉴와 연결됩니다. 공급업체 메뉴입니다. 공급업체에서는 제조업체에서 요청한 자재를 출고합니다. 공급업체에서 출고된 자재는 제조업체의 입고 페이지에서 처리를 합니다. 생산부서로부터 출고된 제품은 제품 입고 페이지에서 입고합니다. 그리고 주문 페이지에서 소비업체의 주문을 등록하고 제조업체의 납품 메뉴에서 제품을 출고 처리합니다. 지금까지 프로젝트 흐름을 설명드렸습니다. 프로젝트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사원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자재 제품 조회 메뉴로 이동하여 제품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제품명을 입력하고 단위를 선택합니다. 제품 사진을 등록합니다. 제품 단가를 입력합니다. 제품 유형을 선택합니다. 부피를 입력하여 제품을 등록합니다. 등록을 완료한 제품은 카테고리와 옵션을 추가합니다. 대분류와 소분류를 선택해서 카테고리를 추가합니다. 원하는 카테고리를 여러 개 설정하고 삭제할 수 있습니다. 상품 옵션도 원하는 색상, 선택한 사이즈별로 단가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가가 등록된 옵션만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창고 조회입니다. 창고의 칸을 더블 클릭하면 그 칸에 적재된 자재, 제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고는 행, 열, 인덱스를 클릭하면 삽입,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른 창고를 선택하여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급계획서 등록 페이지입니다. 제품을 선택하고 옵션별로 수량을 입력하면 실시간으로 아래에 반영됩니다. 입력한 내용을 기억하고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삭제하거나 수량이 없으면 아래에서 사라집니다. 공급 연도와 시즌을 변경하면 자동으로 공급 계획 일자와 선택 가능 범위도 변경됩니다. 25년 봄 시즌은 이미 지나가서 선택할 수 없습니다. 겨울 시즌을 선택해서 12월부터 2월로 범위가 제한되는 모습입니다.
등록한 공급계획서는 조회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주서 등록 페이지에서는 발주 계획서를 조회하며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발주서는 업체 선택이 필수입니다. 자재가 선택되어 있으면 해당 자재와 색상을 보유한 업체만 조회됩니다. 작성 중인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납기일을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별로 발주서를 분리해서 표시하며 세부 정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발주서는 발주 내역 조회 페이지에서 수정, 취소 가능합니다. 주문 등록 페이지입니다. 납기일을 입력합니다. 업체 코드를 선택합니다. 비고를 입력합니다. 제품을 추가하여 주문을 등록합니다. 주문 제품의 색상, 사이즈별 수량을 입력하여 저장하고 주문 등록을 합니다. 다음으로 반품 등록 페이지입니다. 반품할 납품건을 선택합니다. 반품할 제품을 선택하고 수량과 처리 상태를 입력해준 뒤 반품 등록을 합니다. 납품 등록할 주문건을 검색합니다. 검색한 주문건을 선택합니다. 주문 헤더 정보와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에는 제품의 잔여량과 재고량을 출력하여 등록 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수량이 모두 자동으로 입력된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입력된 모습입니다. 입력된 출고 수량을 초기화했습니다. 0으로 모두 바뀐 모습입니다. 다시 출고 수량을 입력해서 임의로 출고량을 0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출고를 등록하면 납품 수량이 부족하다는 알림이 출력되고 분할 출고를 안내합니다. 등록이 완료된 후 잔여량을 출력합니다.
다음으로는 요청 수량을 모두 채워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후드티를 선택하고 자동 수량 입력 버튼을 통해서 수량을 입력합니다. 등록을 하고 출고 잔여량이 출력됩니다. 다음으로 납품 조회입니다. 납품 등록한 블랙 후드티를 검색합니다. 납품건을 선택하여 상세 조회합니다. 출고 제품의 로트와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납품카드 조회입니다. 납품카드는 헤더 정보와 디테일 정보를 함께 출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배송 현황 조회입니다. 현재 출고 등록까지 완료된 납품건입니다. 이후 포장 등록을 하고 배송 완료 처리가 끝나면 출고 상태 부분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입고 페이지입니다. 제품 입고는 기준 정보에 등록된 제품들로 입고 처리를 진행합니다. 입고할 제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제품 칸에서 색상, 사이즈를 선택 후 제품을 추가합니다. 추가된 제품의 입고 수량, 창고 위치를 입력 후 다중 입력으로 입고 처리를 완료합니다. 다음으로 재고 조정 페이지입니다. 과적된 창고 칸은 행에 빨간색 표시가 되고 우선 정렬을 합니다. 제품들을 선택 후 위치 이동 버튼 클릭 시 선택한 제품들이 모달에 출력되며 이동할 창고 위치를 선택하여 위치를 이동합니다. 제품을 선택하고 불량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불량 사유를 입력합니다. 불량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과 수정 처리를 함께 진행합니다.